새로운 도약을 꿈꿉니다. 기사회생티비 김민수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개인회생 파산 준비하는 분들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 두 가지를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지금부터 제가 하는 이야기 잘 듣고 혹시 이것 때문에 회생 파산이 통과 안 되는 일은 없었으면 합니다. 그러니까 오늘 영상 잘 듣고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첫 번째는 빚 독촉 받는다고 해서 자기 재산을 빚 대신 채권자들한테 통째로 넘기시면 안 됩니다. 우리가 빚을 제때 못 갚고 있으면 채권자들이 내 재산을 빚 대신 넘기라고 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 보겠습니다. 자, 내가 사업을 하는데 장사가 너무 안 돼서 거래처 빚 갚는 게 점점 어려워지는 겁니다. 그런데 그걸 거래처 사장이 알고 자기도 못 받을까 봐 불안하니까 재산을 빚 대신 넘기라고 합니다. 그래서 내가 가진 아파트나 사업장 보증금 같은 걸 채권자한테 통째로 넘기는 걸로 빚을 갚는 경우가 있습니다. 이런 걸 대물변제라고 하는데요. 대물변제란 쉽게 말해서 물건으로 대신 빚을 갚는다는 말입니다. 내가 없는 빚 갚는 것도 아니고 현금이 없으니까 그 대신 물건으로 빚 갚는 건데 이게 무슨 문제냐 이렇게 생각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채무자 회생법에서는 아무리 빚을 갚는 거라 하더라도 어느 한 명을 위해서 빚 갚는 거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내 재산으로 모든 빚을 다 갚을 수 있으면 아무 상관이 없는데 그게 불가능하면 재산을 채권자한테 공평하게 나눠줘야 하는데 만약 누구 한 명한테만 빚을 갚아주면 그것이 특혜가 된다. 그래서 안 된다는 거죠. 특히 빚 갚는 방법으로 부동산 또는 보증금 같이 이제 물건으로 아까 말한 대물변제로 주는 거는 더더욱 안 된다는 겁니다. 두 번째는 돈 빌리고 나서 나중에 채권자가 요구한다고 막 부동산 또는 다른 재산에 담보를 잡아주는 것도 안 됩니다. 내가 모든 빚을 갚을 능력이 안 되면 어느 채권자 한 명을 위해서 내 재산에다가 저당권 같은 담보를 설정해 주는 것도 안 된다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헷갈리면 안 되는 게 하나 있습니다. 담보대출이라고 해서 은행에서 돈을 빌릴 때 처음부터 담보를 조건으로 돈을 빌리는 게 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은행에서는 이제 처음 돈 빌릴 때부터 집을 담보로 잡는 조건으로 대출을 해주는 거죠. 이렇게 처음부터 담보를 조건으로 돈을 빌리면서 저당권 같은 걸 설정해 주는 거는 회생파산에서 아무 문제가 되지 않습니다. 그런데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처음부터 담보를 잡는 게 아니라 돈을 빌리고 나서 나중에 내가 돈을 못 갚으니까 채권자가 불안하다고 우리한테 담보 잡아달라, 그래서 설정해 주는 경우는 안 된다는 겁니다. 이럴 때 담보 잡아주는 거는 회생파산에서 절대로 하면 안 된다, 이렇게 법에 나와 있습니다. 이렇게 이야기하면 뭐 진짜로 재산 넘기는 것도 아니고 담보만 잡아주는 건데 이것도 안 되냐? 뭐 이렇게 생각할 수 있거든요. 그런데 회생파산에서는 이렇게 기존 채권자들한테 새로 담보를 잡아주는 것도 그 채권자한테만 특혜를 주는 걸로 봐서 안 된다고 봅니다. 그러니까 내가 빚이 많아서 채권자들 빚 다 못 갚을 형편이면 그냥 새로 담보를 잡아주는 것도 안 된다, 이렇게 기억하시면 됩니다. 이런 걸 하게 되면 개인회생에서는 보통 내가 넘긴 재산 액수 그 이상을 다른 채권자들한테 갚으라고 합니다. 그리고 개인 파산에서는 법원에서 채권자를 상대로 이제 소송을 하거나 아니면은 채무자에게 그냥 면책 불허가 결정을 내리게 됩니다.
제가 개인 파산 관재인으로 처리한 사건 중에서 이렇게 비슷한 사건이 있었는데요. 실제로 거래처에 빚 갚는 대신에 가계 부동산을 담보로 잡아준 케이스가 있었습니다. 처음부터 잡아준 게 아니라 채권자가 나중에 요구해서 이후에 잡아준 케이스인데요. 이 사건이 어떻게 처리됐냐? 파산 관재인인 제가 그 담보 설정받은 채권자를 상대로 부인의 소송이라는 걸 제기해서 담보본 이득만큼을 돈을 다 채권자한테서 받아왔습니다. 그 과정에서 파산 신청한 채무자분은 소송 끝날 때까지 면책도 못 받고 계속 파산 재판을 받았습니다. 그래도 다행히 이 사건은 법원에서 전후 사정을 다 고려하셔서 나중에 이제 재량 면책을 받았는데요. 굳이 안 해줘도 될 일을 해서 이 채무자는 재량 면책 받을 때까지 엄청 고생을 많이 했던 거죠. 오늘은 개인회생 파산 준비하는 분들이 절대로 하면 안 되는 것 두 가지 말씀드렸죠. 혹시 잘 모르고 이미 이렇게 한 분들이 계시다면 회생파산 진행하기 전에 반드시 전문가와 상의받으시기 바랍니다. 이번 영상이 도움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궁금한 사항은 아래 댓글 또는 전화로 문의 주시면 친절히 답변드리겠습니다. 다음에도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